이제 예, 자신의 어떤 어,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찾아가기 위해서 이안을 쫓고 또 그러니까 신검을 쫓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신검을 이안이 갖고 있으니까 이안을 쫓을 수밖에 없는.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 신검의 그 방향에 따라서 굉장히 얽히고 설키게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인물들끼리도. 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사실 류준열 씨와 김태리 씨는 무릎과 이완 일부에서 가짜 혼인한 사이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그죠?
탐- 탐탁치 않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두 분의 표정이 역력히 다른 표정인데 이 부에서는 두 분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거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태리 씨?
어, 일 부에서는 이제 가짜 혼인을 하고 티격태격하면서 너무 재밌는 케미를 이제 발산을 했다면 이 부에서는 이제 어, 신검을 쫓는 과정에서 숨겨진 비밀들, 이제 이 부에서 만나볼 수 있는 너무 재밌는 그런 비밀들이 밝혀지면서 저희 사이의 관계에도 뭔가 조금 변화가 생기거든요.
예?
예, 뭔가 어, 어쨌든 어, 같은 뜻을 가지게 되는, 예, 그런 같은 목적을 갖게 되는 그런, 그렇죠, 그렇죠.
의기투합을 할 수밖에 없는 뭔가
예, 동지가 된다?
숨겨진 비밀이 밝혀지면서 두 분의 관계도 변화가 생긴다라는, 예.